내가 오게 된 이유는 한국에서 한 직장 생활을 7년 정도 하고 이제 약간 한국이 조금 지겨웠어. 그래서
그럴 수 있지.
어, 한국보다는 좀 어쨌든 나는 뭐 해외로 나갈 수 있- 있겠다는 생각을 했고 해외에서 살아본 적도 있고 하니까 어렵지 않겠다 싶어서 이제 해외에서 근무를 하면은 나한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아,
혹여나 이제 나중에 한국에 돌아갔을 때 나는 사실 외국계 회사에 근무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래서 해외에서 경험을 하면 조금 더 나, 내 커리어가 도움이 되겠다 해서 해외로 눈을 돌렸더니 이제 난 사실 중국을 가고 싶었으나 중국에서는 별로 기회가 없었고 이제 방콕에서 기회가 있어서 방콕에 오게 되었지.
음, 음, 아, 아, 음, 아, 음. 오게 된 건. 그럼 커리어 디벨롭의 목적이 어떻게 보면 주요 포인트였다.
있었지. 그렇지.
예, 예.
있었고 저랑 지연이랑 둘 다 이제 같은 학교의 인테리어과를 나왔습니다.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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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샵 인테리어를 주로 하고 있었고 retail retail shop 인테리어가 저의 주 전공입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예.
근데 대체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살기에 좋은 것 같아요. 생각만큼 물가가 엄청 싸진 않은데 다른 뭐 베트남이나 이런 데에 비해서는 그래도 한국에 비하면 조금은 더 가성비가 좋은 도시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약간 음식들이 대부분, 어, 음식도 맛있고, 입에, 한국인 입맛에 맞고, 또 깔끔한 것 같아요, 그쵸?
인프라도 잘 돼 있고, 응, 응.
예.
그래서 한 달 생활비는 얼마나 쓰시나요?
엄청 쓰는데요.
아, 이거 어떻게 사냐에 또 다른 것 같아.
대략 그 완전 다르죠.
예, 예, 예.
이게 로컬처럼 사느냐, 정말 한국인처럼 사느냐 다른데 얼마나 쓰시는지 궁금하네요.
진짜 로컬처럼 살면은 한 달에 10만 원으로도 생활 가능할 것 같아.
나도 잘 될 것 같아요. 하루에 뭐 한 하루에 한 200바트면 될 것 같지 않아요?
너무 막, 굴- 막 던졌나? 어,
아니, 국수만
200바트.
200바트면 8천 원 정도고, 38에 24.
먹어도 밥 30바트면 먹을 수 있으니까.
뭐야?
어, 그지?
응, 되게 싸네.
200바트에 30일이면
응.
6천 바트. 6천 바트면 그래도 25만 원이네? 24만 원? 좀 안 되네.
어, 그러면 정정하겠습니다. 한 30만 원 최소로 이렇게 생활한다면 30만 원 정도 든다.
네, 30만 원 정도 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저희는 완전 한국인처럼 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술이 조- 술을 좋아하시면은 돈이 나갈 때가 많습니다. 그쵸?
저 술을 안 먹어서 모르겠다.
그, 그러니까 누구한테 얘기하고 있는
도라이.
그리고 한식을 먹으면 비싸요.
네.
그런 거 같아요.
아 근데 진짜 한식이 비싸요. 그러니까 소주 단적인 예로 소주를 소주 가격을 말씀드리면은 저희 레스토랑에서 먹는 소주 가격이 250밧? 싸게는 230밧부터 있어요. 근데
왜 자꾸 절 봐요?
아니 아니 나도 아이 컨택 할 사람은 있어야지. 카메라 보고 얘기하면 카메라 렌즈가 돌아가 있는데?
술 얘기하면서 왜 절 봐요?
에? 에?
술 얘기하면서 왜 절 봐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밥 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일단 소주가 한 230밧 정도 하는 건데 자 한화 요즘 또 한화 가치가 어?
진짜 비싸다. 그쵸, 맞아요.
낮아지고 있으면서 거의 1밧에 40원 가까이 되고 있어요.
맞아요.
그 기준으로 계산하면은 4, 4, 32.
음.
어? 9,600, 아, 9,200원이에요.
엄청 비싸, 진짜.
응.
음, 소주, 그러니까 술을 여기서 먹으면 안 돼.
진짜 비싸다.
여기서 그냥 태국 소주 먹어.
맥주, 태국 맥주 먹고.
음, 태국 맥주는 얼마야?
태국 맥주가 싸요.
얼마 정도 해?
네, 태국 맥주도 뭐 아속이나 나나에서 먹느냐 아니면 집에서 집 앞 세븐일레븐에서 사 먹느냐 이거에 따라 또 천차만별이에요.
음, 음, 음. 아, 그래.
그리고 막 야시장 같이 밖에서 먹는 데 있잖아요.
음,
좀. 그런 데는 맥주 진짜 싸더라고요. 물보다 쌌던 것 같아요.
음, 그렇구나. 점?
바퀴벌레가 너무 많아요.
아 바퀴벌레가 너무 많다. 아 밥 먹고 있는데 참.
너무 고마워요. 아주 밥맛이.
저 같은 경우에 태국 살았다 보니까 그 pedestrian road 이 인도가
음.
아,
항상
아,
맞아.
불만이에요.
맞아.
그러니까는 폭이 일단 너무 좁아요.
맞아, 맞아.
두 명이 절대 지나다닐 수가 없고 그리고 인도 가운데 막
맞아, 맞아.
두 명이 같이 다니나 보다.
나무가 아 뭐 두 명 아 같이 다녀봤으면서 자꾸 이상한 식으로 몰고 가려고 그래. 하면 칼 좀 치자는 거야? 아 그래서 일단은 한 명이 지나가기에도 가끔은 좁을 때가 있어요.
음,
그냥 정중앙에 나무가 밖에 이거 그 이 그 뭐야 예시 이미지 좀 딱 올려주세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진짜.
그래가지고 그게 저는 진짜 좀 불편한 것 중 하나.
특히 이 방콕이, 그러니까 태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계획 도시가 아니래요.
어. 네.
그래서 그냥 정말로 하나 뻥 뚫어놓고 거기에 계속 가지치기를 한 거지.
아 그러니까 그 침략을 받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죠.
음, 없잖아.
매번 땅을 떼주면서 이렇게 레고를 했죠.
어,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이게 진짜 저는 솔직히 신호 체계도 전혀 이해가 안 가요. 이게 신호가 경찰이 오면 더 막혀.
맞아, 맞아.
어. 아니 근데 근데 이 신호 체계도 이 초 초수가 원래 항상 정해져 있어야 될 거야.
싸워? 음, 그렇죠.
디폴트가. 근데 그게 또 바뀌는 것 같아.
음, 음, 음.
그렇죠? 나, 나만 그렇게 느꼈던 거 알죠?
저희가 이제 일하고 있는 카운트들 있잖아요.
네.
어카운트들이. 그 어카운트들을 봐- 봐도
음.
뭔가 동남아의 전반적인 거를 우리가 다 같이 겪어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 봤을 때 태국이 살기 나쁘지 않은 도시다.
응.
음.
방콕이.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희는 다 광고업 쪽에 있어요.
광고업계 종사자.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인테리어를 전공했다가 갑자기 광고업이라고 하면 조금 이상하게 들으실 수 있는데 어, 이제 광고 쪽에서도 다양한 업무를 하기 때문에 저희 같은 사람들도 광고업계에 종사할 수 있다.
음.
그냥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광고업에도 사실 ATL과 BTL 군이 있고, ATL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4대 매체예요.
음.
하지만 BTL에는 그 4대 매체를 제외한 모든 그 광고 매체이기 때문에 그 안에는 이제 저희가 소화해낼 수 있고 저희 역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파트가 있다는 거죠.
그죠? 음.
거기에
이나 네, 의료시설은 어떤가요?
의료시설.
여기에 그 막 큰 병원은 한국인 통역사가 있더라고요.
음,
한국인 통역사가 있어요?
응.
음, 근데 여기 보니까 기본적으로 일본 병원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그죠? 근데 한국 병원은 단 한 번도 못 봤어요.
응.
상관없어요.
네. 근데 이제 뭐 좀 특이한 케이스 같은 경우는 한국인 통역사가 따로 상주를 하나 보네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사실 저는 아픈 적이 없어가지고 이 의료 시스템이 어떤지 인프라는 괜찮은지 이거는 사실 잘 설명을 못 드릴 것 같아요.
그게 사실 좋은 거죠.
네.
아픈 적이 없는 게 좋은 건데, 저는 이제
휠체어도 타고.
병원 매니아예요, 저는.
아,
저 휠체어도 타봤고 해봤는데, 정말 의료시설은 사실 우리나라는 이제 아프면은 1차로 동네 병원에 가잖아요.
아, 아, 그쵸. 아, 그렇네.
근데 여- 우리는 사실 외국인이라서 여기 동네 병원에 갈 수가 없어요. 클리닉 같은 데를.
네.
그래서 저는 그런 이제 일본 계열의 큰 병원에 가기 때문에 거의 우리나라 종합병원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아, 진짜요?
시설이 훨씬 더 괜찮아요.
에까마이인가?
음, 통 되는 게 진짜 좋아요.
그런 거야? 어.
그래서 뭐 우리나라 서울대학병원, 뭐 성모병원 뭐 다 가봤지만 나쁘 뭐 떨어지거나 절대 그런 게 없고 그리고 제가 그 돌발성 난청이 와가지고 병원을 엄청 여기서 오래 다녔었는데 한국에서 그때 삼성병원에서 다시 한번 또 검사를 받았었는데 여기서 되게 치료를 잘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뭐 고대안암병원. 응, 응. 아, 진짜요? 응. 어.
음,
그래서 여기 병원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의료진도 괜찮고,
의외다.
완전 괜찮고요.
그리고 내부 시설도 괜찮다는 거죠.
음, 완전 괜찮은데 문제는 뭐냐?
네.
비싸요.
음,
굉장히 비쌉니다. 거의 한 번 가면 기본 10만 원 이상 깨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저희는 보험이 있으니까 음,
보험 처리하고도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것도 되게 팁이겠네요.
아, 역시 우리 회사 킹왕짱.
그 보험,
그런 거 맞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
그래요?
의료보험 좀 잘 알아보고 와야 되는 거, 회사에서 어떤 걸 지원해 주는지.
음, 음,
그러니까, 그거는 진짜 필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패키지라 그러죠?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 패키지 조건, 이거를 정말 잘 보고 오셔야 돼요.
맞아.
맨 처음에 해외로 오실 때는 정말 그 본인의 조건들을 완벽하게 다 이해하고 혹시나 뭔가 부족한 게 있으면 HR 매니저랑 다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컨펌을 하고 본인이 컨펌을 다 하시고 오셔야 돼요.
아니야, 어, 에, 그쵸. 음, 음, 맞습니다.
안 그러면 정말 외국에서는 아프거나 이러면 진짜 큰일이기 때문에 그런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헤드헌터 통해서 들어오는 거를 강력히 추천드리고요.
저도요. 음.
그러니까 헤드헌터는 아무래도 내공이 많이 쌓여 있다 보니까 거기서 오히려 역제안하는 경우도 있었고, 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헤드헌터를 추천드립니다.
저도 거의 뭐, 이제 경력이신 분들은 헤드헌터 통해서 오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왜냐면 개인이 네고하기 힘든 부분도 있는데 그런 거를 중간 조율을 잘 해주시니까 무조건 그렇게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음, 어, 어, 그렇죠.
아니면 지인이 있다면 지인한테 다 들어보고 가장 좋은 조건으로 오는 거 추천.
어, 야, 그렇죠. 근데 지인 통해 들어오는 게 가장 리스크 아니?
할 수도 있죠. 할 수도 있는데 음, 때에 따라서는 그게 더 도움이 될 때도 있고
어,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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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 전반적인 회사 사정을 다 얘기해 줄 수 있으니까
어, 어, 그렇죠.
거기서 가장 최상의 조건으로 불러라 이렇게 제시를 해줄 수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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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부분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음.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씨 태국 처음 왔을 때 많이 매, 그러니까 많이 매기더라고 새끼들이.
많이 당하셨어요? 얘네들이 일단 태국어를 못하면
진짜 끊임없이 매겨요.
거의 뭐 200바트는 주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 진짜 그냥 항상 집에 갈 때마다 느끼는 것 같아요. 100밧도 안 나오는 거리인데 항상 200밧을 내고 다녔던 거지.
안 나와요. 아, 안 나와요. 200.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발음에도 신경을 쓰고 있어요.
아, 그럼요.
네.
중요하죠. 전,
그리고 막 이후에 갑자기 택시기사가 이것저것 물어보면은 그냥 조용히 있죠.
네. 대답 안 하죠.
마치 그냥 자연스럽게 씹는 것처럼.
그죠, 맞아.
네. 어, 뭔지 알, 느낌 알죠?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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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어, 그런 거, 그런 거.
저도 이제 맨 처음에 와가지고 들었는데 너무 이게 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처음에 이제 택시 기사들한테 할 수 있는 태국어를 배웠고, 태국어를 하면 절대 사기를 치지 않는다는 점.
음,
저는, 음,
그래서 친구들이 오면 저는 친구들한테 택시 기사들한테 할 수 있는 태국어, 간단한 태국어를 가르쳐줍니다.
음, 음.
당하지 않도록.
네.
전 로컬 택시를 아예 안 타요. 그랩만 타요, 딱.
아,
가격에 나와 있으니까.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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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근데 여기, 음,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그랩이 굉장히 안전하고 좋은데 가격은 확실히 그냥 로컬보다는 비싸다.
디자인. 음.
음, 훨씬 비쌉니다.
제가 최근에 돈무항에서 저희 집까지 가는 택시를 타려고 했는데, 제 이제 옆에 있던 지인이 어, 그랩에 있는 표시된 가격을 보더니 멈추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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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왜 나 이거 타고 갈랜다.
음,
그러니까는 너 일반 택시 잡으면은 250에 갈 수 있는 걸 그랩으로 350에 가는 거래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무조건 일반 택시 잡으라고.
음, 음,
근데 진짜, 진, 근데 진짜 걔는 약간 그 약간 어바웃으로 찍은 것 같은데 진짜 250바 나오더라고요.
4천 원 내고 그랩 합니다. 친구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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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맞아.
그건 진짜 놀랐어. 진짜 그랩이 비싸구나 하는 거를 다시 한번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음. 저도 저희 저 현재 집이 약간 골목에 있어가지고 택시를 못 잡는 데라서 그랩을 쓰지만 예전 집에서는 그냥 무조건 로컬 택시 잡았죠.
네, 네. 음, 음,
태국어로 다 잡고 하면은 가장 싸게 갈 수 있어요. 근데 좀 워낙 여기 택시 기사들이 어, 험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험악한 사람 좀 무서워.
음.
약간 여- 이 나라 택시 기사들이 마약도 되게 많이 한다 그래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마야 그래요?
조심해야 돼요. 절대 싸우면 안 돼요.
음.
약간 의심사에 근거한 이야기인데 한국은 고양 길고양이 이런 애들 되게 막 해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막 독약도 먹인다면서.
요새 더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근데 여기는 확실히 불교 문화니까 윤회 사상 때문에 사람들이 되게 잘해줘요.
음, 음, 음.
길고양이나 떠돌이 강아지는 하다못해 바퀴벌레도 잘 안 죽이고
아니, 그냥 죽여야 되는데. <laughs> 저도 맨 처음에 약간 헷갈렸던 게 택시 타고 이러면은 모기 많잖아요.
네.
모기도 안 죽여요?
아니면 뭐 실내에 있는데 이걸 모기를 내가 죽이면 내가 너무 이상한 사람이 될까 봐. 맨 처음에 약간 헷갈리면 이거 죽여도 되나?
음, 음.
말아야 되나? 그랬는데 요즘은 눈치 보지 않고 죽입니다.
글쎄, 아 근데 곤충도 윤회를 해요? 아,
그거는 내가
모든
그거는 제가
모르겠어요.
생명은 사실 윤회를 한다가 불교 기본 교리네요.
그거는 제가 한번 찾아봐가지고 밑에다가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냥 공존하다. 어,
아 맞아 맞아요.
음,
어, 어. 그, 음, 약간 일본 사람 얘기해도 되죠?
친절하고 공손하고
이 시국 이런 거 아니고.
음,
자, 저는 지금 굉장히 객관적으로 설명드리는 겁니다. 그, 그러니까 일본 문화 중에 남한테 피해를 끼치지 않는 그런 문화가 있잖아요.
음,
여기 사람들도 그런 문화가 기본적으로 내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착해요.
그래서 저, 음,
굉장히 네, 좋습니다.
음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친절한 거는 솔직히 태국이 제일 좋긴 좋아요. 워낙에 이 나라가 서비스업도 많이 하고 있고 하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많이 친절하죠.
맞아 맞아.
뭐 여기도 은행마다 신용카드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저가 이제 그냥 지인들한테 듣기로는 시티가 제일 괜찮다 그래가지고 시티 카드를 만들었는데 시티 카드가 되게 좋은데 우리나라보다 더 연회비가 더 비싼 것 같아요.
네.
아, 그치, 그치.
응, 더,
굉장히 selected 된 사람들만 쓸 수 있게끔 만들어놨다는 느낌?
어 진짜 예. 예, 예.
예, 그, 그, 예.
그래서 그리고 뭐 되게 가입하기도 굉장히 까다롭고요. 외국인들이 하려면 뭐 연봉 어 뭐
어, 맞아요, 맞아요. 저도 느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연봉이 몇 이상이고 뭐 이래야 되고
음,
계좌에도 막 얼마 들어있어야 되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내가 월급을 받았던 기록들도, 그, 그 기록들도 다 보더라고요.
음, 맞아요. 다 내야 되고 맞아요, 맞아요. 다 내야 되고 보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사실 만든 지 1년이 됐어요.
예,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원래 1년까지는 연회비가 프리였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게 끝나면 연회비를 내야 되는데 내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음,
너무 아깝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가가지고 얘기를 했죠.
뭐라고?
나 연회비 내기 싫은데 이거 연회비 내야 되면 내가 해지할게.
음.
이랬더니 너 정도 쓰면 연회비 안 내도 돼.
아,
바로 그 자리에서 안 내도 된다고 해, 해가지고 아니 안, 안 내도 돼.
그냥 그럼 연회비 안 내도 되네.
제가 쓴 기록들 보더니 어 넌 안 내도 돼.
아,
얼마나 쓰시는지.
어, 어, 이거?
저는 많이 안 써요. 저는 한 달에 한 3만 바?
2만 원? 3만 바? 어, 많이 안 쓰네요.
많이 안 써요. 3만 5천 바?
한국에, 그러니까는 이렇더라고요.
뭐 이런.
한국에서 300만 원 쓰는 사람이 여기 오면은 한 100만 원 정도 쓰는 거예요.
저 300만 안 써요. 저
그러니까 한국에서 300만 원 썼던 거지.
우리 솔직히 한국에서는 카드 한 장이면 다 되잖아요.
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 나라는 아직도 동전 쓸 일, 뭐 지폐 쓸 일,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가 동전 지갑
맞아, 맞아.
음. 음.
그리고 지폐 들어간 지갑 이걸 다 따로 갖고 다녀요. 이게 너무 불편해요. 그렇죠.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할까요? 점심은 다 먹었네요?
네, 아, 어, 아, 벌써 다 먹, 누가 다 먹었어? 나는 진짜 다 먹긴 했는데, 아, 밥 한 공기가 어디로 나왔지?
못 먹었어요?
어.
전가? 제가 계속 먹었는데.
아, 그러니까 뭐 먹은 것도 없는 것 같은데 금방 이렇게 시간이 흘렀네.
어, 파,
디저트 나오면 좋겠다.
디저트는 없고요.
진짜, 네.
시키셔야겠고요.
그리고 오늘 여기 저희가 이렇게 fancy한 레스토랑에 온 이유는 오늘 진급자를 축하하기
일단
나 몰랐다.
위해서 어, 여기 온 겁니다.
어머,
그래서 그, 네, 그래서
이분이 오늘 진급을 하셨어요.
이렇게 감쪽 같으시.
네. 그래서 아마 저희한테 크게 쏘겠죠? 팀에 따로? 저희 같은 팀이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에피타이저 수준인 거고
와, 저
네.
그리고 예.
약간 이번 달 월급 포기하면
아, 아 월급 아 오케이 월급이 안 나왔구나.
월급 다 반환, 반환하신다고.
아, 어, 예, 예, 예.
환원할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월급 환원하신다고 하니까 25일 날 다시 한번 모여서 그때도 다른 얘기를 또 한번 얘기를 해보실까요?
네, 네네 나눠보도록 네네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상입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찬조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의 영생에 계속 나올 예정이에요.
까메오.
야.
안녕.